이재명 정부 출범 후 처음 열린 국회 본회의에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 해병대원 특검법이 상정됐습니다. 민주당이 야당 시절 여러 번 통과시켰지만 윤석열 정부의 거부권 행사로 폐기됐던 삼 대 특검법안을 집권 이틀 만에 일괄 처리에 나선 겁니다.
내란 특검을 통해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로 책임자를 처벌해야 다시는 십이 삼 비상계엄 같은 친위 쿠데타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지난 정부에서 김건희 특검법은 네 차례, 해병대원 특검과 내란 특검법은 각각 세 차례와 두 차례 거부권에 막혔는데 여당이 된 뒤 첫 본회의에서 속전속결한 건 이재명 정부의 내란 종식 기조에 힘을 싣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민주당은 검찰총장만 갖는 검사 징계 청구권을 법무부 장관에게도 부여하는 검사 징계법도 함께 처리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거대 여당의 입법 독재라고 강하게 반발하며 의원 대부분 표결을 앞두고 퇴장했습니다.
민주당의 삼 대 특검법 처리 어떻게 보셨는지요?
거기 보게 되면 특검이 숫자를 보니까 그 내란 특검 외환까지 해가지고 이게 또 육십 명이 됐더라고요. 와, 이게 뭐 검찰청 하나가 생기는 겁니까? 거기다가 김건희 특검? 이게 뭐 그럴 사안이에요? 이게 사십 명이에요. 그다음에 채상병 특검 이건 해야 된다고 저도 믿는데 이건 이십 명이란 말이죠. 라고 하면 이게 백이십 명이거든요. 백이십 명이면 웬만한 뭔가 지검 있잖아요. 두 배예요. 이건 결국 뭐냐, 사정을 하겠다라는 얘기고, 아마 어떻게 보면은 정적에 대한 탄압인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당연히 그런 사람들은 수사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는 거죠. 하지만은 이게 너무 과도해요, 이게. 그 문재인 정권 때도 그래가지고 사법농단이니 그래가지고 법원 홀딱 다 뒤집어 놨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 무죄 받았어요. 근데 이번에도 아마 무리하게 기소까지는 할 겁니다. 특검 만들었는데 기소도 못하면 어떡합니까? 마구마구 기소를 할 텐데, 저는 이 사안들이 과연 그럴 사안인가? 이걸 제기를 보게 되면 결국 윤석열, 김건희 이 두 분을 갖다 겨냥한 거잖아요. 이분들은 벌써 이미 정치적으로 죽은 목숨이거든요. 별 의미가 없는데 거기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갖다 집중해서 공격해야 할 만한 이유가 있을까? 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사법부 장악을 할 거라는 거죠. 이미 입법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입법, 입법 노력들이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말은 통합을 한다라고 하지만 <clears throat> 실제로 이분이 하, 하는 것은 뭐냐, 자기 임기 내에 자기 모든 사법 리스크를 클리어하는 데 필요한 어떤 시스템적인 개혁들을 그걸 완료, 완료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가운데서 굉장히 많은 갈등들 같은 것들이 만들어질 거고요. 아마도 거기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쓸 겁니다. 그리고 그걸 아마 최우선적으로 할 거예요.
국민통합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지만 사회정의에 입각해야 된다고 저는 봐요. 당대표는 그 국회 와서 표결에 참여하라고 그러는데 그 국회 밖으로 모이자고 그러고 또 국회의장한테는 표결을 늦춰달라고 그러는 행위 자체가 그 순간에 왜 그렇게, 그렇게 판단을 했는지, 본인의 독자적인 판단이었는지 아니면 대통령실과의 내통 과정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는 국민들도 궁금하고요. 그 위험천만한 일을 저지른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확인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내란죄 같은 경우는 일단은 검찰에 넘어가서 검찰에서 수사를 하는데 지금 검찰을 못 믿는 거잖아요. 저는 그 민주당의 이런 파라노이아가 가장 큰 문제라고 보거든요. 검찰이라는 기관은 하나의 국가의 시스템입니다. 준사법기관이거든요. 그중에서 어떤 몇몇 검사들이 뭐 정치검사다 비판할 수 있죠. 몇몇 판사들이 뭐 정치판사다 비판할 수 있는데 사법부 전체를 무력화시키거나 검찰 제도 자체를 무력화시키거나 그러다 보니까 특검이라는 게 나오는 건데, 역대 한번 보세요. 역사적으로.
이 특검이란 게 있었습니까? 거의 없었던 거거든요. 그런 이례적인 특검이 지금 그 민주당이 전국을 갖다 주도하면서부터는 수십 건이 터져나오고 그다음 규모도 엄청나게 커지고 이러는 거거든요. 라고 하면서 지금 검찰을 갖다 무력화시켰는데 그 피해를 누가 보고 있는 줄 아세요? 일반 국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 수사 있잖아요. 수사에서 기소까지 걸리는 시간이 있죠. 이게 지금 일 점 오 배로 늘어났거든요. 처리가 안 되고 있어요.
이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모두가 다 사회정의에 입각해서 볼 때 당연히 있었어야 되는 수사가 없었고 당연히 그 거부권을 행사하지 말고 받아들였어야 되는데 그걸 거부해서 지금까지 질질 끌려서 사회정의의 실현이 너무 뒤처져 있다고 오히려 한탄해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저는 검찰 권력, 검찰의 칼 쓰지 말라고 제가 몇 번 뭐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칼이 무슨 죄냐고 뭐 언뜻 그런 표현도 대통령이 하신 적이 있는데 그 칼 제일 많은 칼이에요. 피 많이 묻어있는 칼이라고요. 거기에 기대지보다는 사실은 기간도 한정되고 규모도 한정되고 범죄 혐의 사실도 특정해서 할 수 있는, 그리고 국회가 통제해서 시작하는 거기에서 하는 게 좀 맞다고 보고요. 어느 정도까지 그렇게 특검이 해서 빠른 속도로 사회정의 입각한 어떤 처벌을 좀 정리한 뒤에 국민통합을 위한 대행보를 같이 하는 것이 좀 맞는 것 아닌가 싶어요.
어, 사실은 대통령이 취임한 지 사흘밖에 안 됐어요. 그 사흘 된 대통령한테 그걸 뭐 나쁜 소리 하기 싫어요. 하고 싶지가 않아요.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대통령 취임사에서는 국민 통합을 계속 강조했단 말이에요. 모두를 아우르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날 당장 오후에 법안 단독으로 강행 처리한 게 법사위에서 처리한 게 대법관 인원수를 열네 명에서 서른 명으로 늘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날 국회에서 첫 법안이 뭐냐 하면은 검사징계법하고 세계특검법이에요. 그랬는데 이번 검, 올라온 특검법은 더 개악이에요. 특검을 누가 추천하나 하면은 지난번엔 대법원장이 추천하도록 돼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민주당하고 조국혁신당이 한 명씩 자기들 입맛에 맞는, 그러니까 지금 검찰을 못 믿는 거는 일정 정도 이해해요. 그 왜 못 믿는 거예요? 공정하지 않다고 못 믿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특검으로 자기들이 일명하려고 하는 거는 누가 보더라도 완전히 편향적인 그런 검사 앉혀가지고 자기들 마음대로 요리하겠다는 것밖에 안 되는데 왜 이걸 대통령 취임 바로 다음 날 일 호 법안으로 민생법안 이런 거 수도 없이 많은데 그런 거 내팽개치고 그러면서 대통령은 우아하게 국민통합을 얘기하시니 도대체 이게 믿겠냐는 거예요.
채상병 특검은 지금 이 년 전부터 이 특검 얘기가 나오고 있었던 사안이잖아요. 네. 이 국민들이 정말 가슴 아프게 내 자식 나라 지키라고 군대 보내놨더니만 세상에 싸늘한 시신이 돌아왔어. 책임은 아무 놈도 안 져. 그리고 그 관련해서 제대로 된 수사를 하려고 했던 사람은 오히려 징계하고 못 살게 굴고 그 무책임한 장관은 호주로 내빼. 그 대통령이 그 사이에 있었대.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는데 이거 수사하면 안 돼요?
저는 채상병 특검법은 일리가 있다고 봐요.
그럼 김건희 수사하면 안 되고?
김건희 수사나 이런 게 너무 과도하잖아요. 지금 보세요. 이 특검법에 대해서 박용진 의원님이 현역이 아니셔서 몰라서 그러신지 모르겠지만 김건희 특검법도 김건희 여사가 저질렀던 부분들이 아니라 우리 당의 최근에 공천 과정들, 역대 선거 공천 과정 다 들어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란 특검법은 검사들 육십 명 동원해가지고 예산 한 백오십억, 이백억 써가면서 그렇게 할 게 뭐가 있어요?
아니, 그거는 수사 안 해보셨으니까 지금 있다 없다 얘기하실 문제가 아니고요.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니, 진작에 합의해가지고 잘 타협해가지고 합리적으로 하시지 그랬어요. 국민의힘이나 대통령이나.
아니 특검이란 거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지금 와서 정부 바뀌고 나니까 왜 통합한다더니 수사하려고 그러냐. 그러면 이 반사회적인 행위들을 저지른 것들과 관련해서 그걸 내버려 두고 무슨 사회 통합을 해요.
왜 특검을 하냐 이거예요. 특검이란 건 그런 거 아니에요. 예외적으로 보충적으로 하는 거예요. 검찰에서 하는 겁니다. 귀당에서 그렇게 반대해서 우기면서 만들었던 공수처도 멀쩡하게 있어요. 그런 기관들 놔두고 왜 특검을 하고 거기에 그 특검 추천도 왜 민주당하고 조국혁신당에서 추천하는 사람을 가지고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으로 정의를 구현하는 그러한 특검 조사라고 믿겠냐는 겁니다.
지금 오히려 그러니까 말씀하신 내용대로라면 왜 문재인 정부 때 만들어놨었던 권력을 쉐어하는, 검찰 권력을 쉐어하는 방식으로 공수처를, 공수처를 이렇게 무력화시켜요? 그 공수래 공수처를 만든 건 공수처 자체가 아니고요. 그걸 그렇게 만든 윤석열 정부 때 아니에요? 검사 딱 수사 검사 둘이야. 어떻게 수사를 해요? 그래놓고는 그걸 왜 민, 이게 민주당 탓이에요.
저 박용진 의원님, 내가 박용진 의원님이 저렇게까지, 박용진 의원님까지 저렇게 나오는 거 보면서 야, 이거 협치 물 건너갔다 이런 자꾸 생각이 들어서 내가 지금 당혹스러운데요. 아, 저는 아 지난날 그러면 그때 국민의힘이 여당일 때 이거 받아가지고 특검을 했으면은 됐을 거 아니냐. 근데 그것까지 이해가요. 그렇다 합시다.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대통령은 파면이 돼버렸고 줄줄이 다 구속돼가 재판을 받고 있고 우리는 백칠 명의 소수 야당이잖아요. 어마무시한 권력을 가진 여당인데 그 전에 야당 때 논리를 그대로 가지고 그 야당을 지금 야당이 된 걸 공격하고 이러면서 국정을 이끌겠다라는 것 자체에 제가 절망하는 거예요.